풍요롭고 행복한 100세 시대를 위한 시간입니다. 100세?
톡톡!
요즘 물론 이제 재유행, 코로나가 재유행 조짐이 좀 있기는 한데 그래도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서 여행객들이 많이 늘었다고 해요.
네.
그리고 이제 특히 시니어 여행객들이 이제 많이 늘고 있다고 그러는데 오늘은 그 시니어를 위한 전문 여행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맞아요. 네. 오늘 주제가 굉장히 흥미로운데 오늘 시니어 전문 여행 교육 프로그램 꿈꾸는 여행자 사업을 진행 중이신 우리 강시은 국장 모시고 좀 더 깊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한국관광협회중앙회 강시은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네.
꿈꾸는 여행자, 아주 멋진 표현인 것 같은데 어떤 사업입니까?
네.
소개를 좀 해주시죠.
일단 60세 이상 액티브 시니어, 그 활동적 장년이라고 하는 그 연령층을 대상으로 하는 주체적인 국내 여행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이고요.
네.
보통 시니어분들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여행을 한다든지 혹은 동반자가 없다든지 또 정보 수집이 좀 어렵다든지 온라인 예약이 어렵다든지 조금 어려움을 많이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부담을 좀 해소해 드리려고 프로그램을 만들게 됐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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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고령자분들이 많이 원하는 여가 생활이 이제 여행인데 보통은 선호는 하고 있지만 TV 시청이나 휴식을 많이 취하고 계시거든요.
그렇죠. 아,
그런 정적인 활동을 좀 야외 활동으로 이끄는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저 방송 들어오기 전에 잠깐 이야기를 나누면서 되게 신기했던 게 사실 시니어분들 여행 가고 싶으시면 여행사에 있는 어떤 단체 투어 프로그램에 신청해도 되잖아요.
네. 아, 네. 네. 음, 음. 신청을 해서? 네, 그쵸.
근데 이 시니어분들이 직접 뭔가 계획을 하고 이렇게 가는 건지 아니면 어떻게 이런 프로그램을 알고 만들게 되신 건지 계기가 궁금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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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가 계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고령자가 많이 늘고 있다는 거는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네.
근데 고령화 사회에서 초고령화 사회로 넘어가는 이런 기간들이 우리나라가 정말 짧기 때문에 이런 사회적인, 경제적인 혹은 문화적인 부분에서 정책적인 지원이 조금 마련이 늦어졌다 보니까 그런 걸 좀 해소하기 위해서 이제 여가 분야에서 특히 선호하고 있는 여행 분야에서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선생님들의 조금 지원을 해드리려고 처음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네. 음. 아, 아니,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은데, 이거가 신청하는데 자격이 있습니까?
네. 네.
누구나 다 신청이 가능합니까? 또 덧붙여가지고 교육 내용 프로그램이라고 했는데, 어떤 교육 내용이 있나요?
네, 저희가, 네. 네.
우리 국장님 너무 관심 많으신 것 같은데 지금 참여 가능합니까, 우리 국장님?
어, 예.
혹시 60세 이상이시면 가능하시고요.
<laughs>
60세 이상이면, 63년이면,
1963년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국장님 아직은 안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안 되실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네.
조금만 기다리시면 <laughs> 곧 됩니다.
네.
네.
<laughs> 네.
저희가 전체는 7주 7회로 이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음,
은퇴 이후에 사실은 역할이나 이런 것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게 뭔지, 내가 어떤 걸 통해서 나를 드러낼 수 있는지, 또 나를 알아주는 사람은 없는지 그런 걸 조금 필요로 하세요.
음, 음.
그래서 저희 맞습니다.
자기 재발견. <laughs> 음,
그래서 저희 선생님들은 교육을 통해서 내가 뭘 좋아하는지 관심사를 우선 찾고요.
어,
이제 교육을 통해서 거기서 관심사가 같은 분들을 만나고 그걸 여행으로 이제 접목을 해서 여행 계획을 세우고 앱이나 이제 이런 온라인 예약법을 또 통해서 여행 계획의 예약까지 진행을 하고 함께 여행을 떠나고 그리고 나서 또 이제 그걸 기록한 걸 바탕으로 내가 이걸 통해서 뭘 느꼈다라는 발표도 하고 그런 시간을 이제 7주 동안 보냅니다.
음, 떠나고, 어,
오,
7주 동안.
네.
그 여행, 실제 여행도 포함한
7주 동안.
네네, 실제 여행 경비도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고요.
시간입니까?
그런 활동에 대한 계획을 바탕으로 영수증 청구까지 다 해서 네, 실제 예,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 무료입니까? 아, 그러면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신청을 할 것 같은데 어떻게 추첨하나요?
네.
어떻게?
저희가 선발 과정을 거치는데 실제 들어올 때도 온라인으로 신청을 하셔야 돼요.
어, 예.
온라인이 이제 여기에 관심을 가지고 있을 때 이렇게도 해보겠다라는 도전의식을 가진 분들, 여행을 정말 하고 싶다라는 분들이 온라인을 통해서 신청을 하시고 거기에서 이제 내가 이걸 통해서 어떤 변화를 하겠다.
음, 아, 음, 네.
또 이게 저희가 국내 여행을 지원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국내 여행을 어떻게 좀 바꿔보겠다, 어떤 사람들과 같이 떠나겠다라는 걸 다 작성을 하셔서 그걸 바탕으로 저희가 하나하나 다 읽고 이제 선발을 진행하고 있고요.
음, 음, 네.
실제로 이 프로그램을
네.
음,
수강하기 전과 후에
네.
음, 음,
엄청난 뭔가 차이가 있었나요?
아까 온라인 신청 말씀드린 것처럼
음,
네.
처음에는 자녀분 도움을 받아서 신청을 하시고요.
네.
저희 과정이 매주 이제 핸드폰으로 설문조사까지 진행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익숙해지는 거예요.
오.
그렇다 보니까 나는 이제 핸드폰을 사용하는데 두렵지 않다라고 기본적으로 조금 깨닫는 분들이 계시고,
음, 음,
네.
이제 여행 자체도 저희가 조사를 코로나 전에 해봤을 때 2배 이상 가고 싶은 그 의향이 늘어났어요. 네.
어,
그리고 이제 자녀분들하고 같이 떠날 때도 기존에는 그냥 돈 주시면서 다 예약해 이렇게 하셨는데 이제는 내가 한번
그죠.
본인들이,
오.
해볼게, 배운 대로 해볼게,
음,
네.
네, 이렇게 좀 바뀌셨다고 들었습니다.
이 스마트 기기를
음,
네.
쓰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은 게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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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얼마 전에 기사를 하나 봤는데요, 국장님. 어떤 어르신 분들이 이제 늦은 시간에 터미널 근처에서 택시를 잡으시는데 요즘 누가 손 흔들어서 택시를 잡습니까?
네, 음,
다 어플 이용해가지고 부르다 보니까 네, 택시가 너무 안 잡혀서 어르신들 보고 있으니까 굉장히 마음이 아팠다 이런 네티즌들의 글을 봤어요.
음, 그렇죠. 뭐, 택시, 음, 아, 아, 네, 그럴 것 같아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음,
네.
때도 뭔가 주체적으로 할 수 있는
네, 네.
그러니까요.
교육을 받아서 실천까지 가능하니까 굉장히 유익한 것 같아요.
네, 생활에도
굉장히 유익한 것 같아요.
네.
유익합니다. 네.
이게, 이제 그 지역적인 건데, 전국을 다 가볼 수가 있는 건가요?
네.
아니면 제주도도 가볼 수 있는 건가요?
네, 저희가 교육과정이 제주도까지 되어 있습니다.
음.
오.
네, 전국에서 10개 지역에서 지금 권역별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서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수요가 많아서 더 기수가 많고요.
네, 네.
근데 지역 같은 경우에는 한 지역에 한 기수 정도, 30명 정도 지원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지역에서. 가는 곳은 제한이 없고.
네, 가는 곳은 제약이 없고요.
아, 네.
이제 비용만 저희가 10만 원 이내에서 계획을 세워서 고비용만 지원하고 나머지는 자부담으로 지원합니다.
10만 원 이내. 아, 자부담.
네, 지원하시면.
네. 지금 이런 뭔가 지원하는 시니어를 위한 여행 프로그램 자체가 해외에서도 이미 많은 나라들이 꽤 많이 시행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실질적으로 이제 실무를 담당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음, 음, 음. 어, 그래요?
네.
우리도 정부 지원을 받고 있지만 뭔가 이 부분이 조금 더 개선되면 좋겠다 하시는 부분이 있을까요?
음,
사실 담당자로서는 많은 선생님들이 지원하는데
네.
네.
소수의 정원만 지원하는 게 너무 아깝고, 또 지역도 아까 10개 지역이라고 당당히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권역에 해당되는 거잖아요.
음,
기초지자체 단위로 사실 저희가 들어갈 수 있으면 좋고, 시니어 선생님들은 여가가 삶이에요. 그냥 이제 의무적인 일이 없는 상태로 여가가 삶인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게 평생학습의 관점에서 여행을 좀 받아들일 때가 이제는 됐거든요.
그쵸. 네. 네. 음,
그래서 그런 게 조금 개선돼서 저희가 되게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교육이 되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게 좀 이제 한정된 그 좀 아쉬운 점이 있다 그러는데 몇 그룹이나 이렇게 몇 분이나 처음에 참여가 가능해요?
네. 네, 한정되어 있는 게 가장 아쉽죠. 지금 한 기수, 한 교육 횟수당은 30명 정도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30명.
전체 저희가 지금까지 누적된 수강생은 1,500명 정도 됩니다.
지금까지. 네. 1,500명.
네.
몇 년 정도 사업을 지금 시행하고 계세요?
저희가 2018년도에 이제 시범 사업으로 저희가 직접 운영을 해봤고, 선생님들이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정부 사업으로 2019년도부터 운영을 했습니다.
음. 네. 네. 음, 음, 예.
진짜 한번 경험하신 분들은 <laughs>
음.
네.
계속해서 하고 싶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예산을 한 10배 늘려서 참여하신 분들도 한 10배 <laughs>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정말 네. 네, 교육에서 정말 좋은 점은 그때 처음 들어오셨던 2018년도 1기로 들어오신 분이 지금도 활동을 하고 계세요.
음. 아, 활동이라고 그러면은,
그러니까 저희가 선순환 활동이라는 것이 이분들의 여행 모임을 만들어서 동료분들, 동기분들과 같이 여행을 떠나게끔 저희가 후속 지원을 하고 있어서, 그게 이제 정책적으로만 지원이 되는 게 아니라 저희 운영사도 이제 산업적으로 투자를 해가지고 같이 협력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냈습니다.
아, 커뮤니티 활동을 하는군요. 네. 아, 그러니까 60대 이상이 이제 참여하는 프로그램이라고 했는데, 시니어들이 이제 은퇴 후에 제 인생을 시작할 텐데, 여행을 통해서 새로운 삶을 찾고자 하는 이 시니어분들을 위해서 전문가로서 조언을 한마디 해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다시 선생님들한테, 저희가 시니어분들한테 조언을 드린다기보다는 제가 교육을 운영하면서 정말 많이 도움을 받았는데요.
<laughs> 네.
20대 분들이 여행을 도전이다, 용기다 하시면 30대부터 50대까지는 사실 힐링이잖아요. 너무 지쳐 있으니까. 60대 분들은 사실 젊음의 원천이거든요. 뭔가를 다시 태어난 느낌.
네.
인생 이모작이라는 표현도 하는데, 그래서 선생님들이 사랑하고 여행할 때 젊어진다고 해요.
네.
그러니까 여행을 통해서 많이 젊어지시고 또 그걸 통해서 좀 나눌 수 있는 시간을 많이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마지막 말씀 드리니까 마음에 굉장히 울림이 오는데요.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시니어들을 위한 전문 여행 교육 프로그램 꿈꾸는 여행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음, 음.
지금까지 강시은 국장과 함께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박지영 아나운서, 프랑스의 대소설가인데 마르셀 프루스트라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여행과 관련해서 이런 말을 했어요.
네. 네. 네.
참된 여행은 새로운 풍경을 찾는 게 아니라 새로운 눈을 갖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부디 <laughs> 그죠?
와, 멋있다.
예.
네. <laughs>
부디 시니어들이 여행을 통해서 멋진 제2의 인생을 찾는 새로운 눈을 갖길 바라봅니다.
네. 바라보겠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더 알차고 풍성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백세.
톡톡!